하이 스위프트! 내가 볼 땐 말이죠. 코딩 배우기 이 권에선 이 섹션이 핵심이에요. 물론 다른 섹션들도 중요하지만 이 섹션이 가장 생각할 거리를 많이 줄 겁니다. 제가 개발자로서 생활을 했던 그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이걸 잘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소개 페이지입니다. 유형. 이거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스위프트를 공부하게 된다면 똑같은 비유를 보게 되는데요. 저도 여러 언어를 공부해 봤지만 어, 책에서 항상 예로 드는 게 설계도로 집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설계도가 있으면 어, 그 설계도를 이용해서 똑같이 생긴 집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잖아요. 유형이라고 하니 좀 어색한데 우리 이왕이면 타입이라는 말을 쓰자고요. 어차피 타입은 크게 어려운 단어도 아니잖아요. 타입은 설계도고 instance, 이건 사례죠. 설계도로 이용해 실제로 지은 하나하나의 집은 사례, 즉 instance가 되는 거죠. 그래서 타입에는 속성, 그러니까 attribute와 동작, method, 타입 안에 정의되어 있는 함수를 method라고 합니다. 차고문을 연다면 저 집들은 똑같은 설계도니까 차고문 여는 기능을 똑같이 가지고 있겠죠. My house에 open garage door라는 어, 건 이 하우스 안에 있는 함수, 즉 하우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에요. method 중에서 open garage door라고 하는 함수를 호출한다는 거죠. 이제 포털의 새로운 기능이 나오는데요. 포털도 똑같은 설계도로 만들어져 있는데 속성이 다른 거죠. 시작점과 끝점, 그러니까 이쪽 지점에서 저쪽 지점, 지점이 다르고 그리고 색상도 다르고, 그죠? is active라고 하는 속성이 있다는데 저건 포털이 켜져 있는지에 대한 속성이랍니다. 저 속성을 바꿀 수 있고, 음, 이제 좀 저 포털을 켜고 끄면 앞으로 퍼즐이 좀 재밌어지겠는데요. 코딩 시작. 포털 비활성화하기. 이제 그렇죠. 포털을 켜고 끌 수 있어요. 포털이 true라면 저쪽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포털을 끄고 시작을 해야겠네요. 여기서 중요한 건 포털이라는 instance, 그렇죠? 점 표기법이라는 건 어, 포털이 가지고 있는 포털 내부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instance, 이게 만들어진 포털이죠. 그린 포털, 포털이라는 설계도가 있고 지금 나와 있는 저 포털은 녹색 포털이잖아요. 빨간색 포털도 있을 수 있고 파란색 포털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포털이라는 설계도로 만들어진 녹색 포털의 is active 속성의 값을 변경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쟤를 어, false로 바꿀게요. false로 바꾸고 이번에는 그냥 함수 같은 거 생각하지 말고 쭉 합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가면 어, 저기서 turn left를 하는 게 낫겠다. Turn left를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가서 move forward, move forward, move forward 해서 저기서 toggle switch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와야겠네요. 그죠? Turn left 두 번, turn left, turn left 두 번 하고 여기까지만 for loop로 한 번, 두 번, 세 번. 일단 스위치를 껐으니 자, 최고로 빠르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포털이 꺼졌고 저렇게 네, 꺼진 포털 위에서 마음껏 그냥 블럭처럼 이동을 하는 거죠. 좋아요. 다음 페이지. 자, 이 퍼즐은 포털을 껐다 켰다를 반복해야 되네요. 음, 스위치도 하나 켜야 되고, 그리고 gem의 개수는 일곱 개로 정해져 있네요. 음, 저 위에 보면 점 표기법 사용하기 위해서 purple portal dot is active 라는 걸 넣는 게 있죠. 어, 이걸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Purple portal이 가지고 있는 값 중에서 is active라는 값을 어, 일단 우리는 false로 할 거예요. false로 하고 for문을 쓸 겁니다. For i는 일부터 육까지 해서 move forward를 하고 만약에 보석이 있으면 if is on gem이면 collect gem을 해야죠. 그리고 for문이 끝나면 뒤로 돌 겁니다. Turn left, turn left 뒤로 돌고 이제 purple portal, purple portal의 is active를 true로 해야겠죠. 이제 true로 해서 for문으로 다시 일부터 팔까, 어, 육까지 다시 왜 팔이래? 어, move forward를 합니다. 그렇죠. 뒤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toggle switch. 네, 저만큼 하면 저 스위치까지 바로 가겠네요. Toggle switch를 하고 음, turn left, turn left에서 뒤로 다시 돌아옵니다. Turn left, turn left. 어, 길다, 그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false를 합니다. Purple portal의 is active를 false로 만들고 나서 for문을 다시 해서 어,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이거 나중에 우리 좀 한번 줄여보죠. 어, move forward를 하고 나서 if 문을 통해서 is on gem이면 collect gem을 하겠다. 여기까지. 네, 엄청 길었어요. 네, 좀 비효율적인 코드가 나왔네요. 최대한 빠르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최고로 빠르게 실행.
스위치 켜고 뒤로 돌아서 좋아요. 네. 자, 풀긴 풀었지만 이거 한번 우리 줄여보겠습니다. 음, 일단 굉장히 반복적인 게 있죠. 어떤 게 반복적이냐면 저기 일부터 육까지 이렇게 앞으로 한 칸 가면서 보석 먹는 저 코드. 그래서 얘를 function에다가 넣겠습니다. Function에 go and get gem, go and get gem이라고 하는 function을 만들어서 저 collect gem까지 쭉 turn left는 빼고 네, 여기까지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go and get gem을 하면 여섯 칸을 가면서 보석을 먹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function 이거 만들어서 이것도 우리 많이 쓰는 거죠. turn around, 뒤로 돌기 라는 함수는 turn left를 두 번, 그렇죠. 네, 좋아요. 이렇게 turn around라는 함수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blue portal이 이제 active가 false, 이 구문도 뒤쪽으로 좀 보낼까요? 키보드가 있으면 이런 게 편하죠. 그래서 일단 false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go and get gem을 하고 turn around를 합니다. 여기서도 요거 빼고 go and get gem을 하고 요거 빼고 turn around를 합니다. 그리고 blue portal을 active로 만들고 이 부분 이것도 그냥 사실 go and get gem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네, 새로 함수를 하나 만드는 것보다는 한 칸 더 가도 되잖아요, 사실. 자, 이렇게 해서 최고로 빠르게 실행해 보겠습니다. 포털 꺼졌고, 그렇죠. 다시 포털 켜졌고, 스위치 켜고, 아, 스위치를 안 켰다. toggle switch가 왜 빠졌지? 왜 빠졌긴요? 제가 빼먹었으니까 빠졌죠. <laughs> 그죠? 여기에서. 자, 보석이 없으면 그냥 앞으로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를 그대로 써도 되는데, toggle switch는 해야죠. 네, 스위치 켜는 건 해야지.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최고로 빠르게 다시 실행. 이건 빨리 가볼게요. 한 번 넘어질 뻔하는 걸 참을 수 있다면 이 함수를 그대로 써도 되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이 권에 들어와 보니 확실히 일 권에 비해서 어려운 게 느껴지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기능도 많아지고 있어요. 개수를 센다든지 포털을 켜고 끈다든지 또 그만큼 퍼즐도 다양해지고 풀이도 다양해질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친구들의 풀이도 함께 비교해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구독, 좋아요 공유하시죠. Keep going. Swift High.